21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도시의 재생 프로젝트들인데 낙후된 지역, 다시 한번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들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추진되어 왔습니다. 뭐뭐로서, 향상시키는 것으로서 복지, 거주민들의 복지를 그리고 해결하는 것. 뭘 해결하죠? 환경적 불평등 문제를. 그러면 여기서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의 목적은 뭐냐? 거주민들의 복지를 향상시키는 것이고 환경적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러한 환경적 개선들은 소수민족의 공동체 그리고 또는 저소득 가정, 그 가구라고 표현한 거죠. 저소득 가구에서의 그러한 환경적 개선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창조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녹색 공간 패러독스, 모순, 역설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만드는 것이죠. 창조, 새로운 양질의 높은 품질의 녹색 공간의 창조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을? 매력을. 그리하여 만듭니다. 이 마을을, 이 지역을 더 어떻게 매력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더 이상적으로 만든다는 것이죠. 이와 대조적으로 주거 비용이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을 하겠죠. 그리고 거주민들은 뭐뭐 할 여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 렌트비, 즉 주거비를, 임대료를 낼 여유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앞문장 전체 주거 비용이 높아져서 그 거주하는 사람들이 임대료를 낼 여유가 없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낼 거라는 거예요. 배제 또는 퇴거. 가난한 지역의 그 거주민들의 배제 또는 이 거주민들의 퇴거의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거주민들이 누구인가? 의도되었던 사람들이잖아요. 혜택을 받기로. 무엇으로부터? 그 생태계 서비스로부터. 근데 제공되는 새로운 녹색 공간에 의해서 제공되는 이 생태계 서비스로부터 이익을 받기로 의도되었던 이 거주민들이 배제되고 퇴거되는 결과를 낸다는 것이죠. 결국 그 거주민들은 오직 뭐 할 수밖에 없다? 뭐 할 여유가 있다는 거죠. 살 여유밖에 없다. 비슷한 낙후된 지역에서 어떤 지역, 그들이 떠났던 그 지역과 비슷한 낙후된 지역에서 살 여유밖에 없다 이거예요. 낮은 접근성을 가지고 녹색 infrastructure는 사회 기반 시설이겠죠. 그래서 녹색 사회 기반 시설의 낮은 접근성을 가진 채.
그래서 여기서 도시 녹색 공간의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이죠. 쫓아내는 상황이야. 도시의 거주민들을. 여기 이제 from이 있어야 더 명확해집니다. 녹색 재개발 지역으로부터 도움을 주고자 의도했던, 목적을 두었던 이런 녹색 재개발 지역으로부터 도시의 거주민들을 쫓아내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도시 녹색 공간의 역설 설명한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거를 요약 정리한 것도 확인해 보셔서 정리해 보세요.